지난 2004년 전 세계는 픽사 애니메이션 인크레더블에 열광하였습니다. 재밌는 스토리와 화려한 액션, 그리고 감명 깊은 메시지가 잘 어우러진 이 명작 애니메이션의 후속편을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왔지만 벌써 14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개봉한 인크레더블 2는 평론가들에게서 좋은 호평을 받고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가 다시 한번 이 슈퍼 패밀리에게 열광하고 있습니다. 여러 흥행 기록을 갈아치우면서 14년의 기다림이 전혀 아쉽지 않은 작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번 주 한국에서 인크레더블 2가 개봉을 합니다. 저는 이미 인크레더블 2를 두 번이나 보았는데요. 굉장히 재미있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인크레더블 2를 보실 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정보 5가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인크레더블이 엄청난 호평과 성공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14년이 지난 후에야 후속편이 만들어졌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감독인 브래드 버드 때문입니다. 브래드 버드는 인크레더블을 감독한 뒤에 3편의 영화를 연출했는데요. 바로 라따뚜이, 미션 임파서블 고스트 프로토콜, 그리고 투모로우 랜드입니다. 라따뚜이를 제외하고 다른 두 영화는 모두 실사 영화인 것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한동안 브래드 버드는 애니메이션계를 떠나 있었습니다. 물론 픽사의 여러 프로젝트에 조언을 해주었지만 본격적으로 돌아온 것은 2015년 무렵이었죠. 게다가 그동안 마블을 비롯한 슈퍼히어로 영화 붐이 할리우드에 일어나면서 새롭고 신선한 아이디어를 만들기가 더욱 어려웠다고 하는군요. 게다가 원래는 2019년에 개봉 예정이었지만 토이스토리 4와 자리를 바꾸면서 제작 기간도 촉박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작품이 나왔으니 참 다행입니다. 인크레더블 2의 시작은 전작 인크레더블의 엔딩에서 곧바로 이어집니다. 1편에서 모든 사건이 끝이 나고 학교 운동회에서 바이올렛은 좋아하는 남자아이 토니와 데이트 약속을 잡습니다. 그리고 대쉬는 달리기 대회에서 상을 받죠. 운동회가 끝난 후 언더마이너가 나타나서 도시를 공포에 몰아넣습니다. 사실 2005년 게임 언더마이너의 침공에서 이 엔딩 직후의 이야기를 이미 다룬 적이 있습니다. 미스터 인크레더블과 프로존이 힘을 합쳐서 언더마이너와 싸우는 내용인데요. 아쉽게도 이번 영화에서는 이 게임의 스토리를 무시합니다. 하지만 새롭게 만들어진 언더마이너와 인크레더블 가족의 싸움은 영화 초반부를 화려한 액션으로 장식해주는 재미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인크레더블 2에는 새로운 캐릭터들이 다수 등장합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캐릭터들은 히어로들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을 바꾸기 위해 엘라스티걸을 도와주는 억만장자 남매인 윈스턴과 에블린 데버입니다. 슈퍼히어로 광팬인 윈스턴은 브레이킹 배드의 변호사 사울 굿맨으로 유명한 밥 오덴커크가 성우를 맡았습니다. 이블린은 항상 피곤에 찌들어 있는데요. 아카데미 여우조연상 후보에 두 번이나 지명된 연기파 배우 캐서린 키너가 연기합니다. 이번 영화에서는 새로운 히어로들도 다수 등장합니다. 특히 가장 비중이 높은 히어로는 보이드인데요. 소피아 부시가 연기하는 이 히어로는 쉽게 말하자면 포탈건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전류를 발사하거나 용암을 뱉어내는 등 다양한 능력을 가진 히어로들이 등장하지요. 그리고 악당 스크린 슬레이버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름에 걸맞게 스크린 슬레이버는 TV 화면에 신호를 송출해 사람들에게 최면을 걸어 그들을 노예처럼 마음대로 조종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최면술 화면이 흑백이 연속적으로 빠르게 번쩍거리면서 깜빡거리는 화면인데요. 때문에 중반에 엘라스티걸과 스크린 슬레이버의 싸움이 일어날 때 발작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꼭 주의하시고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인크레더블 2는 여러 Easter egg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픽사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Easter egg인 피자 플래넷 트럭은 엘라스티걸이 스크린 슬레이버를 추적할 때 찾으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유서 깊은 픽사 Easter egg인 A113 역시 영화관이 등장하는 장면에서 자세히 살펴보시면 보이실 것입니다. 또한 1편의 내용을 반영한 Easter egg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아기 잭잭은 모차르트 음악을 좋아하는데요. 1편을 보신 분들이라면 베이비시터인 카오리가 잭잭을 돌보면서 모차르트 음악을 들려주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배우에 관련된 Easter egg도 존재하는데요. 잭잭이 TV 리모컨을 들고 있다가 갑자기 다른 차원으로 사라지고 목소리만 집안에 울려 퍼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미스터 인크레더블의 성우인 크레이그 T 넬슨의 대표작 폴터가이스트가 떠오르는 부분이죠. 마블 영화들을 비롯해서 요즘 히어로 영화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행하는 것이 바로 크레딧 이후에 올라오는 쿠키 장면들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인크레더블 2는 쿠키 장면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2회차 관람에서도 크레딧이 끝날 때까지 계속 앉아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마이클 지아치노가 작곡한 음악이 너무너무 좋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크레딧 끝까지 앉아서 음악을 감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인크레더블 2를 보기 전에 알아두면 더욱 재밌는 꿀팁 5가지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한국에서는 거의 한 달이나 지난 후에야 개봉한 것이 아쉽지만 여러분도 하루빨리 제가 영화를 보면서 느꼈던 즐거움을 만끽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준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It means fire, Robert.